안녕하세요. 이가자뷰티 아카데미의 금원욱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헤어 필기 이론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많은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일 장 헤어 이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미용의 일반적 정의. 복식 이외의 여러가지 방법으로 용모의 물리적, 화학적 기교를 가하여 외모를 아름답게 꾸미는 것. 이게 바로 미용의 일반적인 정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용의 특수성, 제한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번 의사표현의 제한, 이 번 소재 선택의 제한, 삼 번 시간적 제한, 그리고 무용예술로의 제한, 그리고 미적 효과의 고려. 자, 우리가 헤어 미용에 대한, 헤, 헤어에 대한 미용이기 때문에 당연히 의사표현에 대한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소재에 대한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우리가 헤어 미용을 반나절 동안 하는 게 아니라 짧은 시간 내에 고객을 만족시켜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시간적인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미적인 효과에 대해서 고려를 해야 함으로써 고객의 만족도를 높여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미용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재의 확인, 당연히 고객에 대해서 확인이 필요하고 섬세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구상, 그리고 고객을 어떻게 꾸며야 될 건지 구상하고 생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제작, 제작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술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정, 보정은 우리가 시술 후에 좀 더 다듬고 뭔가 튀어나오지 않았나 보정하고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재, 미용 소재는 제한된 신체의 일부분이다. 당연히 신체의 일부분 헤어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소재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구상, 소재의 특징을 살려 훌륭한 개성미를 나타낼 수 있도록 연구 및 구상하는 단계, 손님의 희망사항을 우선적인 고려하여 미용사의 독창력 있는 스타일을 창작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제작, 구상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단계, 당연히 헤어를 커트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시술하는 단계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보정, 제작이 끝난 후에 전체적인 모양을 종합적으로 관찰하여 수정, 보완하여 마무리하는 단계, 고객이 추구하는 미용의 목적과 필요성을 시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용사의 올바른 자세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 다리는 어깨폭 정도로 벌려 몸의 체중을 고루 분산시켜 안정적인 자세가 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 번, 작업 대상은 시술자의 심장의 높이와 평행하도록 해야 합니다. 삼 번, 적절하게 힘을 배분하여 균일한 동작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사 번, 명시적 거리는 정상 시력인 사람의 경우 안구에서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이며 작업 시 이 거리를 유지하셔야 합니다. 실내 조도는 칠십오 룩스 이상을 유지하여야 합니다. 자, 실내 조도는 지금 보시는 조명의 밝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고대 미용, 머리 모양은 신분의 귀천을 나타냄, 남녀 모두. 삼국시대 및 통일신라, 고구려, 고분벽화를 통하여 머리 모양을 알 수 있음. 얹은 머리, 쪽머리, 문기명식 머리, 중발 머리, 쌍, 쌍투머리, 큰 머리, 낭자머리 등이 있습니다. 백제, 처녀는 댕기머리, 부인은 쪽머리를 함. 일본의 화장술 및 화장품 제조술을 전해하였습니다. 신라, 금은주옥으로 꾸민 가발을 사용하고 장발 처리 기술이 뛰어났고요. 머리형으로 신분과 지위를 나타냈습니다. 통일신라, 빗을 장식용으로 꽂고 다녔으며 신분에 따라 빗의 재질이 다릅니다. 자, 이런 것들은 고대에 이집트 같은 걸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신분을 나타내는 어떠한 머리 모양이나 귀금속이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신분의 귀천을 나타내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고려시대의 미용. 일. 면약, 일종의 안면용 화장품과 두발 염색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기생중심의 분대 화장이 유행하였습니다. 삼. 머리 다발 중간에 틀어 심홍색의 갑사로 만든 댕기로 묶어 쪽질머리와 비슷한 모양을 하였습니다. 일부 남성은 개체 변발을 하였습니다. 자, 고려시대에 중국하고 중국의 그런 문화가 많이 해서 일단 남성들이 변발을 하였다고 합니다. 자, 조선시대 미용 초기에는 유교의 영향으로 분대 화장을 기피하고 연한 화장 및 피부 손질 위주의 화장을 하였습니다. 조선시대 중기에는 일반인의 분화장이 신부 화장으로 사용되었고 밑화장으로 참기름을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후기에는 서양 문물의 급격한 유입으로 다양한 미용이 등장하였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의 머리 모양, 큰 머리, 어여머리, 궁중이나 상층인 양반가에서 하던 머리, 떠구지머리, 여여머리 위에 떠구지를 올린 머리, 쪽머리, 쪽지머리, 조선시대 후기에 일반 부녀자들에게 유행을 하였다고 합니다. 얹은 머리, 쪽머리와 더불어 혼인한 부녀자의 대표적인 머리, 조진머리, 정조 때 가채 금지령에 따라 쪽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 생긴 머리라고 합니다. 찌머리, 신분에 따라 재료와 무늬가 달라 내명부나 외명부의 신분을 밝혀주는 중요한 표시. 왕비는 도금한 봉첩지, 상국은 개구리첩지, 비녀를 사용한 머리, 쪽머리, 조진머리, 낭자머리 등 쪽을 지는 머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대미용, 우리나라의 현대미용의 시초는 한일 합방 이후부터입니다. 이숙종 천구백이십 년대 높은 머리 일명 다까머리로 여성 두발의 혁신적인 변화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김활란 천구백이십 년대 최초의 단발머리 여성, 오엽주 화신미용원 개원, 우리나라 최초의 미용실이라고 합니다. 다나카 미용학원, 일본인이 설립한 우리나라의 최초 미용학교, 광복 후 김상진, 해방 후에 현대미용학원 설립, 권정희, 한국전쟁 후 정화미용고등기술학교 설립하였다고 합니다. 임형선, 예림미용고등기술학교 개설. 이렇게 해서 현대미용부터 시작해서 헤어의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네, 이거는 간략하게 그 역사에 대해서 설명한 거기 때문에 어, 역사에 대해서 이 정도는 외워서 잘 문제를 풀어주셨으면 합니다. 감사드립니다.